인천시는 민주당과 예산정책협의회 개최 이튿날 기자회견을 열어 매립지 관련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현 매립지는 이천이십오 년에 종료하고 새 매립지는 환경부가 공모를 통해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시는 기자회견을 열어 대체 매립지 조성 방안을 밝혔습니다. 현 매립지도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환경청 주도로 추진된 만큼 대체 매립지도 환경부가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실질적인 대체 매립지 조성을 위해서는 환경부가 주도하고 파격적인 인센티브 제공이 필요하다는데 삼 개 시도가 인식을 같이 하고
파격적인 인센티브 사례로는 경주와 부산을 꼽습니다. 경주 방폐장 사업 추진 때 사업비의 십팔 퍼센트인 삼천억 원을 정부 특별지원금으로 지원했다며 비슷한 수준의 인센티브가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부산이 매립지 주변 지역 주민에게 가구당 연간 이천만 원 상당을 지원하는 것도 좋은 예로 보고 있습니다.
십팔 점 칠 퍼센트를 지역에 내놨던 거죠. 또 뭐 진입 도로라든가 이런 에스오씨 사업들도 대폭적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정도나 그런 정도 이상은 돼야 된다.
현 매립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만 사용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직매립은 금지하고 소각장을 활성화하면 새로 찾을 매립장 규모도 적을 걸로 봤습니다.
삼 다시 일공구를 끝으로 매립지 종료합니다. 대략 추정컨대 이천이십오 년이면 그 정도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희는 여기에 맞추기 위해서라도 빨리 하자는 거죠.
허종식 부시장은 이번 주에 환경부 장관과 청와대 행정관을 잇따라 만나 공모 방식의 당위성을 강조했다며 상당한 의견 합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